모 아니면 도라고 그러죠. 우리가 뭐 얘기할 적에 아니 모 아니면 도야. 짧고 굵게 모든 일이 원만하게 잘 되기는 하는데, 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1963년 계묘생이죠. 토끼띠 5월 운을 한번 봅시다. 자, 제가 이제 말씀드리기 전에 요 말씀을 드려야 되겠어. 혹시나 제가 이제 뭐 운이 나쁘다, 뭐 조심해라, 뭐 조심해라 이렇게 나쁜 얘기를 해도 여러분들은 아, 저런 게 있구나. 혹시나 나한테 그런 일이 있으면 내가 아, 저 선생님 말대로 조금 조심 좀 해야지, 요렇게 생각을 하십시오. 왜? 뭐 좋은 일만 얘기하면은 내가 얘기 안 해도 좋은 건 여러분 자신이 그냥 다 되거든, 사실. 근데 나쁜 일은 여러분 자신이 잘 모르잖아. 그 나쁜 일을 피해가고 아마 덜 나쁘게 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미리 미리 좀 알면 좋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나쁜 일을 내가 얘기해 드리는 거니까 뭐 그런 대로 뭐 이달에 그렇다 하는구나. 그래, 조금 내가 뭐 생각을 좀 하자. 기억에 남겨두자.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laughs> 자, 이달에는 다 그러네. 이제 구성판을 보니까 요런 게 있네. 금옥 폐설화. 금옥 폐설화. 이게 말이 무슨 말이냐면 겉은 금옥같이 굉장히 그냥 이 화려하고 아름다워. 그러나 속은 더러운 그 솜이 있죠. 응? 이불 속에 넣는 솜, 더러운 솜으로 그냥 가득 찬 거야. 겉은 그냥 아유 보석같이 화려하고 아름다운데 속은 아주 더러운 솜으로 가득 차 있다 이거야. 즉 이거야. 겉과 속이 지금 굉장히 많이 다르니 조심해라. 한마디로 이런 말입니다. 자, 우리가 이달에는 그러네. 모 아니면 도라고 그러죠. 우리가 뭐 얘기할 적에 아니 모 아니면 도야. 어? 짧고 굵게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요것에 대한 이제 자존심이 상하고 또 고통이 따를 수가 있으니까 요것을 좀 생각 좀 해야 되겠어요. 모든 일이 원만하게 잘 되기는 하는데 해방꾼이, 장애물이 자꾸 내 딴지를 걸어. 그래서 자꾸 나를 넘어뜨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 그거에 대한 충격을 내가 너무 받으면은 뭐 일이 진행이 안 되잖아요. 가볍게 넘겨야 되거든. 자, 이달에는 이제 근본적인 것에 문제가 이제 숨어 있는데, 자, 여기서 요런 거 한번 짚고 넘어가 봅시다. 서씨, 성씨 중에 서씨, 지씨, 차씨, 뭐 요러한 사람과의 그 인연은 자, 조금 항시 경계를 하는 것이 좋겠다. 얻는 것은 별로 없는데 내 체면에 얼굴에 손상이 조금 가는 일이 생길 것 같다는 얘기가 됩니다. 자, 그리고 관청이라든가 이제 공직자의 관한 이러한 것은 이제 세월이 가면 자연적으로 이제 흘러가는데, 분명한 것은 그 흘러가는 세월에 내가 못 맡기고 이렇게 급하게 또 이렇게 서두르다가 뭐 좋은 일도 나쁘게 망칠 수가 있고 그런 일이 있잖아요. 그래서 무슨 일이냐, 좋은 일에 나쁜 것이 딴다고 따라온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미리 미리 대처를 이렇게 해놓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입니다. 왜냐면 어떤 것이든지 미리미리 대비를 해놓는 사람한테는 못 당하는 거거든. 내가 저놈을 좀 때려줘야지 하는데 미리 다 대처법을 이렇게 익혀놓고 있어. 그러면 어떻게 때릴 수 있겠어요? 못 때리는 거거든. 그런 식으로 미리미리 무언가를 내가 미심쩍은 거에 대한 준비를 더 확실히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럽니다. 자, 나를 한마디로 그랬지, 내 딴지 걸지 마, 응? 내 말에 토달지 마, 뭐 등등의 여러 가지 이제 나한테 참견하고 나를 붙잡고 같이 물귀신처럼 요럴 적에 내가 이제 그런 말을 하자. 하여튼 어찌 됐든 반드시 나를 걸머지고 넘어지는 자가 있으니까 요거 조심 좀 했으면 좋겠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달에는 그 말했지 아까 금목패서라. 겉과 속이 굉장히 다르니까 조심해라, 요 말입니다. 아, 잠깐. 아까 제가 이제 서씨, 지씨, 차씨는 조금 이달에는 조금 거리를 좀 뒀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혹시나 본인이 이 승씨일 적에는 이 승씨는 가족이 됩니다. 가족도 승씨가 같잖아. 그래서 가족 간에 혹시 이제 좀 흉한 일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가족 간의 조심을 좀 당부드리는 겁니다. 요거 알았으면 좋겠어요. 자, 뭐 우리 카드로 한번 또 넘어가 봅시다. <laughs> 자, 어디 한번 봅시다.
좋은 카드가 나와서 좋은 점사가 나와야 되는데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응? 자, 여기서 숨어있는 거북이 아저씨 하나 뽑고, 여기서도 거북이 아저씨 하나 뽑고, 자, 여기서도 거북이 아저씨 하나 뽑고 해봅시다. 자, 이 카드는 어떤 카드냐? 아유, 외롭다. 이거 외로울 거야. 어디 가서 왕따 당하는 직장이든 뭐 가족 간에도 그래. 어떤 때 보면 아유, 자기들은 다 알고 있는데 나만 왕따 시키는 일이 있고 뭐 그렇잖아. 이게 이때가 외롭다, 외로울 고예요. 자, 그 다음에 봅시다. 어떤 카드냐? 아유, 구자네. 구미호. 여러분, 구미호가 뭐야? 꼬리 9개 달린 여우 아냐. 자, 머리를 좀 많이 써라, 아파도. 그리고 구자는 한 개가 모자라서 12, 10, 12 안 된가. 10, 그 10, 12 저기는 완성이거든요. 한 개 때문에 지금 완성을 못 시키고 있는 거야. 그래서 뭐 때문에 이렇게 됐다는 걸 빨리 캐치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또 아유, 텐에 이건 아이벨태야. 자, 요쪽은 달이야. 달은 음입니다, 여자고. 요쪽은 별이야, 별태. 별은 남자고 양입니다. 양음이 같이, 자, 이렇게 같이 놀다가, 어? 잉태가 된다. 좋은 일이 있는 거예요. 잉태되는 건 굉장히 새 생명을 잉태시킨다는 것은 엄청나게 좋은 일이거든. 자, 어디 또 봅시다. 어떻게 더 좋은가? 어디 카드를 뽑아 보면은, 자, 이 카드는 아유, 무자네. 좀 시건방지면 안 되겠네. 이 무는 갑을병정 무, 가장 중앙에 다뤄서 굉장히 그 자존심이 높고, 여기에서 돈보다도 권력, 응? 측에 조금 더 신경을 쓰는 그런 글자입니다. 이거 힘과 폼을 좋아하는 자니까. 자, 또 이쪽에 봅시다. 이쪽에서 또 어떤 자냐? 어디 봅시다. 아유, 갑자네. 갑자는 갑을병정 무기경신인 게 첫자 갑자입니다. 대장의 자죠. 그리고 갑자는 혼자서 보다는 자기 수하의, 즉 참모라든가 자기의 입과 이 뭐가 돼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갑은 결혼을 해라. 결혼을 하면은 이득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많이 생긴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럼 전체적으로 한번 봅시다. 외롭죠. 요게 구미호죠. 뭔가 하나 모자라서 저 천상의 인간으로 다시 환생 못한 구미호. 자, 그런데 무언가 지금 생각한 것이 자, 잉태가 돼 있어. 그래갖고 완전히 이것은 이 뭐냐면 갑을병정무. 자, 우리가 천간이 10개가 있어요. 갑을병정 무기 경신 인계 하면서 10개가 있는데 딱 이게 갑 다음에 대장이에요. 갑하고 똑같은 대장. 그러면서 보니까 여긴 또 갑이 나왔네. 아, 이건 완전히, 자, 외로워도 좋다. 뭐가 안 돼도 좋다. 그런데 지금 조금만 참고 조금만 기다리면 내가 생각하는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는 그러한 것이다, 이겁니다. 이거 참 좋네. 이 카드상으로는 굉장히 지금 좋아요. 다만 여유를 갖고 서두르지 말고 조금 배심을 갖고 기다려 봐라. 그럼 당신이 생각되는 대로 전부 다 이루어지리라. 여러분 참고하셔갖고 한번 좋은 운을 만들어 봅시다. <laughs> 그리고 한번 멋지게 웃어 봅시다. 하하 하하. <laughs> 자, 감사합니다.